안녕하세요. 캘리그라퍼 이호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즐겁고 재미있고 또 흥미로운 캘리그라피를 나누기 위해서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캘리 제목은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시죠. 그런데 살다 보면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때로는 너무도 힘든 일, 어려운 일, 고통스러운 일들이 다가와서 함께 힘을 합쳐서 그 위기를 이겨내야 하는 순간도 있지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만큼은 그런 어려움을 겪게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 라는 제목을 이번 캘리그라피 주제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캘리그라피를 쓸 때 붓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 붓은 제가 생각하기에 분모가 다른 붓보다 좀 더 빳빳하고 힘이 있어서 힘차고 강렬한 그런 느낌의 글씨를 쓸 때 적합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붓을 이용해서 글씨를 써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붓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이 붓은 상대적으로 이 붓에 비해서 끝이 뾰족하고 또 분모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크지 않고 작죠. 길이는 조금 길지만 분모의 두께랄까요? 이런 부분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얇습니다. 그래서 얇은 글씨를, 그러니까 가는 글씨를 쓰거나 아니면 얇은 선을 표현할 때 저는 이 붓을 많이 쓰곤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캘리그라피를 표현할 때 가는 선으로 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그때 이 붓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라는 글씨부터 한번 써볼 텐데요. 꽃길만 걸어요를 저는 상대적으로 더 강조하고 싶기 때문에 그대와 나는 꽃길만 걸어요보다는 상대적으로 작은 글씨로 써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대와 나부터 먼저 써보겠습니다.
그대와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조금 튕겨주는 느낌으로 살짝 올려서 표현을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꽃길만 걸어요 라는 글씨는 그 아래쪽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꽃, 길, 만, 걸어요는 이쪽으로 맞추어서 이렇게 내려가는 방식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걸, 러, 요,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 이렇게 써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선비 물결체로 써서 둥글면서도 물결이 출렁이는 듯한 느낌을 서체에 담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쓰니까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있고 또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는 좋은데 약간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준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는 선으로 그림을 그려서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라는 이 캘리그라피에 뭔가 생동감을 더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그림을 이제 구상을 할 때 그대와 나라는 이 단어에 주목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대와 나를 표현하기에 적합한 그림이 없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조선시대의 어떤 선비와 그리고 또 선비의 어떤 연인 혹은 선비의 어떤 그 아내, 그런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여인과 그리고 선비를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조선시대의 여인이 이제 장옷을 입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장옷을 표현을 했고, 장옷 아래쪽으로 이렇게 치마가 이렇게 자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인의 어떤 얼굴이 살짝만 드러나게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선비의 모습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요. 선비는 기본적으로 갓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갓을 쓴 선비의 모습. 이렇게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손이 살짝만 드러나면 좋겠네요. 이렇게 손이 살짝만 드러나게끔 이렇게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갓은 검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대와나_꽃길만걸어요. 이렇게 해서 조선시대의 연인이 함께한 그대와나_꽃길만걸어요 라는 캘리그라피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글씨만 있을 때는 메시지 전달은 분명한데 약간 느낌은 살지 않는다, 약간 심심하다, 그런 이미지를 줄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조선시대의 어떤 연인을 그대와 나에 올려놓으니까 훨씬 캘리그라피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글씨뿐만 아니라 그 글씨가 주는 메시지에 어울리는 그림도 함께 캘리그라피에 반영해서 더욱더 재미있고 또 상대방하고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캘리그라피를 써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으로 글씨와 그림을 표현한 뒤에 특정한 부분에 색을 넣어서 생동감을 더해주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대 그리고 나 위에 조선시대의 연인을 그려보았는데요. 이렇게 선비와 그리고 또 여인의 어떤 그 그림에다가 색을 한번 입혀서 생동감을 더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조선시대 여인의 장옷에다가 노란색으로 색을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샛노란색으로 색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검은색 먹선은 그대로 살려두고요. 샛노란색으로 이렇게 느낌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그렸는데도 느낌이 확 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이렇게 조금 아래쪽까지 장옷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뒤에는 붉은색 계통으로 아래쪽 치마 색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 부분을 붉은색 계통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람이 부는 날씨를 떠올리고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옷이 조금 이렇게 장옷도 이렇게 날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치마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선비의 옷을 표현해 볼 텐데요. 선비의 옷은 기본적으로 하얀색 옷도 많았지만 조금 멋스럽게 표현한 어떤 그런 느낌을 좀 생각해서 녹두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비의 옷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여인을 그릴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검은 먹선은 가급적이면 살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상체, 그 다음에 하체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중간에 이렇게 먹선, 다른 쪽 팔을 표현하는 먹선은 이렇게 그대로 살려주어야지 느낌이 조금 더 살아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조선시대의 어떤 연인의 모습 어떻습니까? 조금 잘 드러난 것 같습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이렇게 글씨와 그림을 함께 담아낸, 그리고 먹선과 그리고 채색을 함께 담아낸 모습, 그래서 생동감을 극대화한 이런 표현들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로 글씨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작은 그림에 색을 넣어서 생동감을 표현했는데도 꽃길이라는 느낌을 조금 더 표현하고 싶다, 이런 분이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꽃길 하면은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그런 꽃이 있을 겁니다. 벚꽃이죠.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아주 아주 아름다운 벚꽃비가 내리는 그런 모습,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시면 어떨까요? 그대와 나 꽃길 함께 걸을 때 두 사람이 함께 사랑하는 그 마음이 꽃잎으로 떨어지고 날리면서 세상을 아름답고 화려하게 수놓는 모습, 그렇게 화려하게 이루어진 꽃길을 사랑하는 연인이 함께 만나서 걸어가는 그 모습, 상상만 해도 너무도 황홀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 라는 캘리그라피, 먹으로 글씨를 쓰고 그 다음 가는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런 다음 또 채색까지 한 다음에 그 두 사람이 이끌어내는 화려한 벚꽃 빛까지 꽃길을 수놓으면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대와 나 꽃길만 걸어요 라는 이 작품처럼 세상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정말 소중한 사랑을 꿈꾸는 많은 사랑하는 이들이 꽃길만 걷기를 기대하면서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저 캘리그라퍼 이호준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